안녕하세요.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네, 이수정 변호사입니다. 국내와 해외의 스포츠 정보를 공유하는 앱인 라이브스코어라는 앱에서 불법적으로 아이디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불법 아이디 거래에 청소년 학생들이 동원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불법 도박 사이트 업자들이 라이브스코어 앱에 인증한 아이디를 개당 얼마씩 돈을 주고 사들인다는 소문이 퍼지자 이 소식을 들은 소위 일진이라 불리는 학생들이 친구들을 협박을 해서 아이디를 만들고 이 아이디를 받아서 업자들에게 넘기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 업자들은 이렇게 수집된 아이디를 이용해서 라이브스코어에 정보 공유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도박 사이트 홍보하는 글을 작성하는 데 이용하는 것인데요. 업자들 뿐만 아니라 여기에 가담한 학생들에게도 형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형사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면 먼저 간단하게 라이브 사이트 내에서 아이디가 유통되는 과정을 알 필요가 있는데요. 어떤 인터넷 사이트든 가입을 하실 때는 꼭 휴대폰 인증을 하라고 하죠. 동일인이 수개의 아이디로 가입하는 것을 막고자 하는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라이브스코어 앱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의 번호로 라이브스코어에 회원가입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그 번호로 휴대폰 인증번호가 가겠죠.
예, 그렇게 되면 가해 학생은 피해 학생에게 수신받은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해서 라이브스코어 앱의 회원가입란에 입력을 하고 가입 절차를 완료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디를 비밀번호와 함께 업자들에게 넘기는 것입니다.
여기에 가담하는 가해 학생들은 단순한 용돈벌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을 텐데요. 사실은 형사적으로도 처벌이 가능한 매우 중대한 사안입니다. 이렇게 피해 학생들로부터 인증번호를 받아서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또 생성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업자에게 넘기는 과정에서 최소 3가지가 넘는 죄명이 성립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차례대로 볼까요? 먼저 가입 과정에서 피해 학생이 수신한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해야 하는데 이는 형법상 강요죄가 성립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협박으로 상대방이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네, 이 친구들의 예상되는 변명은 아마 자기들은 협박한 적이 없고 이 피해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준 것이다 라는 것일 텐데요. 정말 명시적인 폭행이나 협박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피해 학생이 자신에게 하나도 도움 안 되는 일인 인증번호를 그냥 줄 리는 없겠죠. 그래서 실무에서는 큰 행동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협박이 있었다고 판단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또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죄도 성립 가능하다고 하죠.
업자들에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넘긴 것에 대해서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처벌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정보통신망에서 이용되는 타인의 개인정보를 금전을 받고 양도하였다면 엄연한 위법행위인데요. 또 개인정보 처리자가 목적 외로 수집정보를 이용하면 이 또한 형사처벌 대상인데 불법 광고에 사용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수집한 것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네, 업자들이 아이디를 이용해서 도박 사이트 홍보에 나선 것인데 왜 본인들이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냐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이렇게 도박 사이트 홍보에 이용될 것을 알면서 넘겨주는 것도 공범 또는 방조범의 범위에 들어간다는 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라이브스코어에 대한 업무방해죄도 성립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회원가입 또는 또한 라이브스코어의 업무인데 피해 학생들이 정말 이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라 가해 학생의 강요에 의해서 이런 라이브스코어 사이트에 가입하고 이를 통해 가지고 도박 사이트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가입한 것이라고 하면 아무리 가해 학생의 강요에 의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피해 학생들에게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것은 형법상 강요죄가 성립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업자들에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넘겨주는 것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디를 도박 사이트 홍보에 이용될 것을 알면서도 이 홍보 업자들에게 넘겨주는 것으로 도박개장죄의 공범으로 처벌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정상적으로 라이브스코어 앱을 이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도박 사이트 홍보업자들에게 아이디를 팔기 위해서 회원가입을 하는 것 자체가 또 라이브스코어에 대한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도 있다는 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도박 사이트 홍보에 이런 학생들까지 동원되고 있다고 하니 정말 큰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이렇게 아이디 판매에 관여하는 것은 본인의 형사처벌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일이니까요. 절대로 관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